학생부터 비즈니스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구성비 노트북. FIREBAT A14 경량 비즈니스 노트북은 인텔 N 오공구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포 RAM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십사 점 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와 일 테라바이트 에이치디디의 조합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키보드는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며 배터리 용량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다양한 네트워크 연결도 지원하니 학습과 업무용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노트북입니다. 인텔 십일 세대 N 오공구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RAM이 장착되어 있어 업무와 학습에 적합합니다. 백라이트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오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도 지원해 다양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넷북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인텔 N 오공구오 노트북으로 윈도우 십과 십일을 지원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다양한 용량의 SSD 옵션을 제공하여 학습이나 업무는 물론 일상적인 엔터테인먼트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백라이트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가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죠. 배터리 용량도 오천 밀리암페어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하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이 지원됩니다. 큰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